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 삼 단원 The Music Goes On 두 번째 문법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은 수동태에 대해서 저희가 배웠었고요. 오늘은 if 조건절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자, 전에 얘기했듯이 네, 선생님 목이 많이 안 좋아서 어, 좀 마실게요. 마시면서 할게요. 아, <clears throat> if if는 대표적으로 의미가 두 가지가 있죠. 그렇죠? 첫 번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조건을 나타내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판단의 근거를 내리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만약 뭐뭐 한다면이라는 이 조건을 나타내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문법이 굉장히 빨리 끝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집중해서 빨리 듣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어, 여기 있는 문장을 한번 봅시다. 음, 어, 뭐가 있을까요? 어, 이 문장 봅시다. 자, if you study hard, you will pass the test. 자, 네가 열심히 공부를 한다면 너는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죠. 어려울 거 없어요. 이때 if의 의미가 뭐다? 만약 뭐뭐 한다면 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것은 부정이 뭔지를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문장을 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죠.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려운 해석은 똑같아요. 만약 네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다면 너는 시험을 통과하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이죠. 근데 여기서 뭘 말하고자 하냐면요. if와 이 not이요. If와 not. If와 not이 있으면 이 if not은 하나의 단어로 만들 수 있습니다. 뭐로 만들 수 있느냐? Unless란 단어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if you don't study hard라는 문장은 뭐로 바꿀 수 있냐면 unless you hard, you will not pass the test. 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unless가 if not이라고 했으니까 해석은 부정으로 하셔야겠죠. 만약 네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다면 너는 시험을 통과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뭘로 해두시라고요? If not은 뭐다? Unless로 바꿨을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게 저거라면 두 번째로 잘 나오는 게 뭐냐? 자, if 조건절이 미래를 의미하더라도 현재형으로 쓴다. 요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요 if가 들어있는 요 콤마 앞까지의 요게 요 문장을 if절이라고 해요. 저 if절이 미래를 의미하더라도 뭐한다? 현재형으로 쓴다. 예문 좀 이런 게 있습니다. 음. If it rains tomorrow, you will stay here. 자, 이 문장을 딱 놔두면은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영어를 좀 공부했다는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 문장 틀렸어요. 어, 왜 틀렸는데? 보세요. 위에 뒤에는 stay here, 여기에 머물러야만 할 것이다 라고 미래가 나왔고요. Tomorrow라는 완벽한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현재형이 쓰였어요. 그래서 틀린 거예요. 이건 어떻게 고쳐야 되냐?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애들이 그러죠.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If it will rain tomorrow. 그럼 미래가잖아요. 자, 제가 위에 적었듯이 if 조건절이 미래를 의미하더라도 뭐란다? 현재형으로 쓴다라고 말했어요. Tomorrow라는 완벽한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있지만 if 만약 비가 온다면 언제? 내일. If 조건절이 미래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will이라는 걸 안 쓰고 현재형으로 써줬단 말이죠. 아시겠어요? 이거는 시험에 어떻게 나오느냐? 자, 다음 중 다섯 다음 다섯 다음 문장 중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해놓고 요 문장, 틀린 문장을 하나를 적어놔요. 그걸 캐치할 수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어, 교과서 오십오 페이지에 이 번을 보시면 자, 첫 번째 If you like today's 아, 아이돌 뭐야 뭐야 눈이 나빠서 어 The idols you will love the original idol. 자, 여기 보시면은 if 만약 네가 오늘의 이걸 좋아한다면 이렇게 나오죠. 중요한 건 뒤에 거예요. 제가 말했듯이 if it rains this afternoon 이라고 해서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면 미래를 나타내지만 여기는 뭐다? If it rains가 나와 있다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중요하죠. If you don't hurry, 서두르지 않는다면 you will miss the bus. 너는 버스를 놓칠 것이다. 자, 여기서 하나 여러분은 책에다 적어보세요. <clears throat> 다음 문장과 같은 의미를 가진 문장으로 한번 바꿔보시오 라고 나옵니다. 시험 문제. 어떻게 쓰면 될까요? If you don't hurry. 써볼까요? 음. If you don't hurry라고 했어요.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If가 있고 not이 있죠. 합쳐져서 뭐가 된다? Unless you hurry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네가 서두르지 않는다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밑에 있는 거 practice 같은 경우는 한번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문법, 문법 끝나겠죠. 본문으로, 삼 단원 본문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